I'm so tired of these late night talks, saying things that we don't mean.
이마를 자세히 보면 펑퍼짐한 이마이면서 갈매기상이 가미된 이마입니다. 갈매기상으로 봐도 되는데 펑퍼짐한 이마의 특징과 갈매기상의 특징 두 가지의 특징을 지니고 있는 이마입니다. 갈매기상은 자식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 가정에 대한 애착이 강합니다. 하지만 지젤은 윗입술이 얇고 가로폭이 짧습니다. 결혼운이 안 좋은 운명입니다. 이마만 보면 결혼운이 좋아야 하는데 지젤은 갈매기 이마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이혼수가 너무나 강한 관상입니다. 갈매기 상이지만 결혼운은 안 좋고 그 대신 자식에 대한 애착은 엄청 강합니다. 가정은 평탄치 못한 관상이지만 자식에 대한 사랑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입니다. 그 다음은 이마 모서리 부분에 솜털이 많습니다. 이것은 이성이나 또는 배우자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한다는 뜻이고 이마의 표면이 울퉁불퉁한 이마에 속합니다. 사진을 찍을 때 조명을 잘 비추어서 이마가 수려하게 찍힌 사진이 많은데 간혹 이마의 생김새 그대로 찍힌 사진을 보니 이마 표면이 울퉁불퉁합니다. 이런 이마는 결혼 후에 정신적 스트레스가 엄청 심하고 부부간 마찰이 심하다는 뜻입니다. 이마와 다른 이목구비를 보았을 때 지젤은 결혼 안하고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지만 지젤은 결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중이 우물인중과 화기인중의 복합상입니다. 이성운이 엄청 강한 인중이라서 결혼하게 되어 있고 갈매기상이라서 결혼하게 되어 있고 코가 수려하여 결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입술이 뒤집힌 입술입니다. 대충 보면 앵두 입술처럼 보이나 자세히 보면 뒤집힌 독사 입술입니다. 그래서 이혼수가 너무 강한 입술입니다. 이혼을 두 번 이상 하는 입술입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이 길어서 인복이 좋은 눈썹인데 문제는 눈썹털이 듬성듬성하고 눈썹털의 방향이 불규칙합니다. 저런 입술은 이성운이 엄청 꼬이고 부부 마찰이 많습니다. 특히 삼십 대와 사십 대의 결혼운과 이성운이 제일 많이 꼬입니다. 이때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하다고 봅니다. 종교 기부나 사회 기부를 많이 하면 어느 정도는 운명이 많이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기부 같은 걸 전혀 하지 않으면 본래 자기에게 주어진 운명대로 인생이 펼쳐집니다. 눈은 약간 사슴눈에 속하여 이성에게 관심과 사랑을 많이 받는 눈입니다. 직업이 연예인이기 때문에 직업운에는 많은 보탬이 되지만 눈꼬리가 올라간 상이고 눈동자가 사백안은 아닌데 느낌이 사백안 같은 느낌이 나는 눈동자입니다. 전기가 너무 강하여 배우자를 치는 눈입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버거운 성격입니다. 코는 수려하여 재복과 직업운이 좋은 상입니다. 지젤 관상 중에 코가 제일 좋습니다. 단점은 없고 장점만 있는 코입니다. 지젤 관상의 특이한 점은 이목구비가 장점과 단점이 공존합니다.
이마도 장점과 단점을 지니고 있고 눈도 장단점이 있고 귀도 장단점이 있고 입술도 장단점이 있고 코는 단점이 없고 장점만 지니고 있습니다. 코가 장점만 있다는 뜻은 재복이 좋고 직업운이 좋다는 뜻입니다.
I just wish we could open
턱은 얼굴에 비하여 뾰족한 편입니다. 얼굴이 약간 둥그스레한 얼굴인데 턱은 뾰족합니다. 자존심이 너무나 강한 성격이라서 배우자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입니다.
I just wanna figure it out now before
볼과 광대는 구설수가 많은 상입니다. 항상 구설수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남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to let you go. But maybe
귀는 칼귀인데 돼지귀의 형태도 약간 있습니다. 재복이 좋은 귀이고 평생 돈고생하지 않는 귀이고 나이를 먹을수록 재복은 더욱 좋아집니다. 돼지귀는 자존심이 엄청 강합니다. 귀의 높이가 눈꼬리보다 많이 높습니다. 두뇌가 좋고 정신연령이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연하보다는 연상이 좋습니다. 연하와는 상극에 속합니다.
Try to pull you closer. I don't wanna go yet, but maybe it's too late.